여러분은 세상에 좀비가 생기게 된다면 어쩌실 건가요? 건실하게 좀비 목을 꺾고 생필품을 챙길지, 다른 사람과 협업을 할지, 아니면 그들을 약탈할지 이 게임을 통해 알아봅시다. 이게 뭐하는 게임이냐 하면 좀비가 드글거리는 세상에서 화창한 대낮엔 선탠이라도 조지고 있는지 굳이 굳이 밤에 쳐 기어나가 생필품을 찾아 돌아오는 게임입니다. 낙원에 있는 좀비를 살펴보자면 좀보이드에서도 뛰자면 모드를 깔아야 했는데 낙원 좀비는 뛰는 게 디폴트였고요. 좀비가 잠을 잔다거나 토사물을 뱉는다거나 소리를 질러 어그로를 끄는 능력도 있었습니다. 좀비를 잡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두들겨 패거나 등 뒤에서 목을 부러뜨려 기절을 시키는 게 다였죠. 어느 정도의 파밍이 끝나고 친구의 수줍은 배웅으로 탈출구를 찾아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한 판에 꽤 많은 것들을 가지고 탈출했는데 이게 뭔지는 알아보지 않겠습니다. 다음 판에 다 사라졌거든요. 생 그지가 돼서 뭐라도 걸치려고 상점을 둘러봤습니다. 아직은 계급이 높지 않아서 수준이 낮은 장비만 살 수 있었는데 마침 낭만 넘치는 나이프가 있어서 바로 구매했고 성능을 시험해봤습니다. 씨. 옆에서 다른 생존자의 소리가 들립니다. 아무래도 좀비와 교전 중인가 보군요. 얼마 없는 생존자끼리 두고 보고 있을 수만은 없죠. 벽돌로 좀비를 유인해서 인생의 쓴맛을 알려줍시다. 좋아요. 또 다른 생존자들을 만났습니다. 이 귀여운 생명체들을 보십시오. 게임이 나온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유저끼리 마주치면 이렇게 귀여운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때였습니다. 그런데 플레이 타임이 조금 길어지니 이 미친놈들이 라이트만 보면 좀비보다 빠르게 달려와서 후드려 패길래 이제는 아무리 깜깜해도 라이트를 켜고 다닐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땐 좀비가 아니어도 인류는 멸망했을 겁니다. 이제 슬슬 탈출을 해보죠. 좀비와 back hug를 하다 보면 어느샌가 가까워진 탈출구에 어느샌가 가까워진 자기장을 바라보게 됩니다. 서둘러서 이동하려고 해도 유독 탈출구 근처에 좀비가 많기 때문에 전부 무시하면서 갈 수는 없었습니다. 자기장 때문에 back hug도 할 시간도 없었고요. 이렇게 떠들고 있는 사이에도 기어코 자기장은 제 탈출구를 집어삼켰고 수많은 좀비와 보기보다 강한 자기장 데미지에 탈출구를 버리고 도망을 선택합니다. 이 게임의 탈출구 종류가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 본인만이 탈출할 수 있는 개인 탈출구, 일정 시간 후에 개방되는 공용 탈출구, 특정 조건을 갖추며 개방되는 특수 탈출구가 있는데 특수 탈출구는 조건에 갖춰지지 않았지만 현재 시간이 꽤 많이 흘러 자동으로 개방된 공용 탈출구가 있으므로 근처에 있는 공용 탈출구로 향합니다. 그렇게 온갖 좀비를 이끌고 달리던 와중 조용히 갈길 가던 생존자들을 마주합니다. 저 기뻐하는 표정 좀 보십시오. 제가 반가운가 봅니다. 몰려온 좀비를 같이 해치우자 저를 동료로 받아들여준 것 같습니다. 이제 앞을 막는 좀비가 있어도 좀비들이 몰려온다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동료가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혼자 싸워온 제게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탈출구가 근처에 있다는 소리가 크게 들렸고 다행히 근처에 좀비는 보이지 않아 무사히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